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면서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3절에서 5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르는 사람이 비난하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가장 가까운 가족, 한솥밥을 먹는 형제들이 나를 비웃고 믿어주지 아니할 때 그 상처는 뼈를 깎는 고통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창조주 예수님께서 바로 그 고통을 겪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어주지 아니하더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 배척을 받고 때로는 고난을 겪을 때 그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겨나가야 할지 그 모습을 주님에게서 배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세상의 시간이 있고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형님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형님, 그렇게 능력이 있으면 서울 예루살렘에 가서 화끈하게 보여주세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세상 성공을 꽉 잡으세요. 비아냥거리듯 얘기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본 것이 아닙니다. 집안을 일으켜 세울 하나의 스타로 만들기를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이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기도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보다는 남들에게 보란 듯이 성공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여러분 살아간 데는 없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임을 마음속 깊이 간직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내 때가 있고 너희 때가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예, 중국의 모소 대나무는 씨를 뿌린 후 4년 동안 단 3cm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죽은 것 같고 주변 사람들은 저 땅은 버렸다고 비웃는답니다. 하지만 5년째 되는 해부터 하루에 30cm씩 무서운 속도로 자라나서 순식간에 울창한 숲을 이룬다고 합니다. 성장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땅속에서 밑으로 깊고 단단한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대나무도 땅 밑으로 깊고 단단한 뿌리를 뻗으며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까지 얻게 된 성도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없겠습니까? 그러기에 주님은 보세요. 형제들의 배척과 비웃음 속에서도 예수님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간표인 카이로스를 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은 영적인 뿌리, 깊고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면 반드시 응답이 현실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보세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크로노스의 시간 25년이 지나가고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자 약속하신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응답이 더딜 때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때를 내다보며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믿는 자가 살아갈 때 세상을 때로는 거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은 세상 방식대로 행하는 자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거짓된 자들에게 거짓을 행했다고 미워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면 세상은 미워합니다. 예수님이 배척받으신 이유가 뭔가요? 그분이 악해서 아닙니다. 세상의 악함을 드러내는 빛이셨기 때문에 미워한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직장에서, 가정에서 믿음 때문에 외롭습니까? 힘드십니까? 나만 왜 이렇게 힘드냐고 탄식하십니까? 여러분이 빛이기 때문에 어둠이 싫어하는 겁니다. 그 배척을, 여러분 비난을 훈장으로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형제들의 부추김에 휘말리지 않으시고 오직 아버지의 뜻을 따라 갈릴리에 머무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서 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것이 진짜 능력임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조차도 가장 가까운 형제들에게 배척당하셨음을 보며 위로를 얻습니다. 원하옵나니 세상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는 영안이 열려지게 해 주옵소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승리를 안겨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완벽한 때 가장 좋은 것으로 늘 채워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